할렐루야. 찬송가 302장 찬송 드리시면서 11월 12일 수요은혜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주를 길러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빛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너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아멘. 찬송가 359장 함께 찬송 드립니다. 359장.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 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창세기 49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9장 1절에서 5절에 있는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오늘 이 생명의 말씀, 축복의 말씀들을 저들이 듣고 깨달아 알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기름 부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위로하시고 치유하신 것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모든 삶의 현장에서 넉넉히 이기게 하시고 여호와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우리의 관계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내려놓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저들을 위로하시고 저들에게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사단의 모든 결박이 끊어지게 하시고 자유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노래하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로 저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눈물을 닦이시고 놀라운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창세기 49장에 있는 말씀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창세기 49장 야곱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런데 야곱의 죽음이라기보다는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의 이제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창세기 49장에는 이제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서 이제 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왜 모이라고 할 때 이제 그의 야곱이 마지막 때가 됐기 때문에 그 임종을 맞이하여서 자녀들에게 유언을 남기죠. 근데 그 유언이 뭐냐면 49장 1절에 후반부입니다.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예. 지금 이 야곱이 아들들에게 이제 뭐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아들들에게 유언의 말씀, 뭐 정확하게 의하면 축복의 말씀들을 이제 선포하는데 야곱이 그 아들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제 축복하고 예언하는 거죠. 그래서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예. 이 야곱이 정말 하나님과 함께 했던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혔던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인물, 여러 인물 가운데서 우리가 그들의 공통점을 발견한다. 어떤 공통점이냐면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의 영에 이끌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이제 여호와의 도우심, 여호와의 인도하심, 여호와의 돌보심, 지키심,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냥 오늘날의 표현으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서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은혜를 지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가득 차야 되는 거죠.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은혜가 가득 채워져야 합니다. 예. 아무리 좋은 전자기기도 요즘 뭐 배터리가 다 없어져 버리면, 그죠? 제가 예전에 어디 가는데 휴대폰 충전을 시켰는데 이게 충전 잭이 조금 접촉이 불량했나 봐요. 그래서 휴대폰을 보니까 뭐 12% 남았는데 자꾸 자꾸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급기야는 한 1시간 반쯤 있다가 막 0%까지 돼서 이게 휴대폰이 나가버리는 아주 난감한 그런 상황들을 경험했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 은혜가 충만하게 있어야지 되겠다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가 어느 정도 지금 채워져 있는지 한번 그것들을 측정해 보시고 은혜를 가득 차고 넘치도록 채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들을 채우기 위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우리 몸을 처복종시키는 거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몸을 드리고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이 이제 예배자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충만하게 채운다. 예. 아멘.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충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야곱이 그 아들들을 너희는 이제 모여서 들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예. 이제 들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르우벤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르우벤이 장자 아닙니까? 장자 계승권, 예. 장자 계승 원리, 예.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명분이죠. 그래, 장자 계승 원리. 그래서 뭐 조선 왕조에 보면은 이방원이 이제 왕자의 난을 일으켰는데 자기가 직접 왕자를 못 하잖아요. 막바로. 왜 그러냐면 이제 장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장자 계승 원리 명분을 위해서 그 형을 이제 왕으로 올린 다음에 나중에 이제 그 형이 내려오고 이제 이방원이가 왕자가 되죠. 이제 이것이 이제 장자 계승 원리죠. 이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장자 계승 원리가 있죠. 그런데 오늘 이 장자 계승 원리가 깨집니다. 그래서 왜 깨지냐? 르우벤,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예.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예, 그렇죠. 처음 것이니까 하지만은 물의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르우벤이 아주 성미가 급하고 아주 그랬던 화가 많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더군다나 아버지의 침상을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더라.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 아버지의 권위에 대해서 도전한 거죠. 이게 권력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권력이라는 게 부자지간에도 이제 이 권력 다툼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족장 시대에 보면 이 권력 다툼들이 권력의 이제 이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일들이 벌어지는데 르우벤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래서 항상 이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쓰시냐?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들, 욕심 많은 사는 사람들을 쓰지 않고 어떻게 겸손한 자들, 하나님 앞에 겸허한 자들을 쓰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걸 이제 낮은 자들을 하나님이 들어 쓰신다. 네. 자, 5절입니다. 5절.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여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예. 이 시므온과 레위 때문에 이 야곱 족속이 멸절할 뻔했죠. 예. 디나의 그 사건으로 인해서 디나가 정말 어처구니 없게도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기 때문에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어떡합니까? 다 죽여버렸죠. 그래서 금방에 야곱이 이 일 때문에 아주 그냥 골머리를 앓았습니다. 예, 그래서 폭력의 도구다. 그럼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예.
배신한 자는 배신으로 말미암아 망한다. 오로지 사랑과 믿음으로 사는 자만이 승리한다. 아멘. 자, 그래서 성경 계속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야곱, 유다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우리가 이제 이 창세기 49장에서 좀 집중해야 될 부분은 유다와 야곱에 관한 축복과 그 예언들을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과 유다, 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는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유다에 대해서 지금 유다가 찬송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내 아버지 아들들이 내 앞에 절하리라. 이제 유다의 어떤 왕권, 유다의 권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창세기에서 쭉 봤지만 유다가 어떻게 유다가 그 형제들의 리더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갈 때도 아버지를 설득하고 또 아버지가 망설일 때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유다가 이제 전격적인 리더의 모습들을 보이죠. 그게 다 어디서 왔을까? 가만히 이렇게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 유다가 이제 그 다말과의 그 사건에서 언약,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깊이 깨달음이 있었고 그 언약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들을 갖고 살아갔다. 그렇게 이제 해석할 수 있죠. 그래서 유다가 사자 새끼다. 예. 그러면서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규가, 이건 이제 왕권이죠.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예. 유다의 족속을 통해서 왕이 나오고 그 왕권들이 계속해서 이 결국은 뭐냐, 예수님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왕권, 예. 예수님이 어떡합니까? 모든 죄를 사하셨죠. 그래서 유다 족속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모든 백성이 그에게 복종하게 되는 거죠. 뭐 이렇게 이제 유다를 향한 예언의 말씀들이 있죠. 11절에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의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즙에 빨리로다.
이제 성경에서 포도즙이 나오면 가나 혼인잔치의 그 포도주 사건을 기억하면 돼요. 이 포도주는 기쁨이에요. 그러니까 이 포도주, 포도나무를 먹는다? 이것은 뭐냐? 기쁨이 충만하다는 거죠. 여러분 어느 때 기뻐요? 예. 하나님이 함께할 때 기쁜 거죠. 하나님이 복 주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 기쁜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12절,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예. 기쁨과, 예, 이 우유는 어떻게 합니까? 아주 건강함이죠. 그래서 풍성함이죠. 그래서 이 포도주와 우유가 가득하다는 거면 그 집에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12절에 있는 말씀을 좀 댓글로 적었으면 좋겠어요. 예, 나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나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예, 그러니까 기쁨과 감사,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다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요거를 한번 12절에 있는 말씀을 댓글로 한번 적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적는 이유는 그 말씀들이 내 것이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 예. 자, 성경 계속해서 이제 야곱이 이제 예언을 하는데 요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요셉. 우리가 이제 49장에서 두 사람의 예언을 보자 그랬어요. 유다와 유다 지파와 요셉에 관해서. 요셉 함께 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더라. 할렐루야. 제가 이 말씀 참 좋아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더라. 그의 풍성함이, 그의 생명력이, 예, 이루 말할 수 없죠. 이렇게 가지가 담을 넘는다. 여러분 담은 이제 어떤 겁니까? 담은 그 가지를 방해하는 것들 아닌 겁니까? 방해하고 장애물들인데 그 장애물을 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의 삶에 이 무성한 가지가 샘 곁에 무성한 가지. 예, 이 샘 곁에 무성한 가지 있으니까 뭐 가뭄이 들든 뭐가 오든 간에 상관없죠. 이 가지는, 이 나무는 어떡합니까? 뭐 걱정이 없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포도나무 우리가 이제 가지라고 이야기하시죠. 예, 그래서 가지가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샘 곁에, 이것이 이제 시편 1편에 보면은 이제 그 복 있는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샘 곁에 무성한 가지, 그 가지가 담을 넘는다. 어떠한 장벽, 어떠한 일들, 어떠한 사건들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환경에 굴하지 않고 그것을 뛰어넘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 큰소망교회 이제 성령교회죠. 우리 주의 자녀들의 삶에 이 가지가 담을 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성경 계속됩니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활을 쐈어요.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이게 뭡니까? 활 쏘고 막 학대를 하고 그렇지만 어떻게 합니까? 요셉의 팔은 힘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이거 그러니까 이게 요셉의 삶인 거죠. 예. 23절에 보면, 25절에 보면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도우실 것입니다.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셨어요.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이 요셉이 받은 축복이 이런 거예요. 예. 요셉의 삶 속에서 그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를 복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26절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예. 그렇죠. 아버지 때 받은 축복보다 자신이 받는 축복이 더 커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자녀들이 받는 축복이 더 커져야 되는 거죠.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돌아오리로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복주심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갑절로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것이 바로 야곱이 요셉을 향한 축복이고 예언의 말씀인 거죠. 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12지파라. 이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축복이 어떻게 받아지냐? 하나님은 동일하게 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축복, 하나님의 은혜들을 우리가 사모하는데 가득 받기를 원하잖아요. 가득 받기, 차고 넘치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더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의 믿음의 분량을 더 키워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우리가 그릇을 더 크게 가져야 되는 거예요. 포부를. 예. 저 여러분들의 믿음의 분량이 갑절로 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대한 소망을, 그레이트 호프. 우리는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위대한 꿈을 꾸는 거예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우리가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믿음의 분량을 커지게 하는 거예요. 예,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정말 지금보다 더블 포션, 두 배로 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예. 지금 이스라엘이 야곱이 죽으면서 또 유언을 남기는데 나를 어디로 장사하냐면 헷사람 에브론의 밭, 그 돈 주고 산 거죠. 아브라함이 돈 주고 산 막벨라 밭에 이제 장사를 시켜달라는 거예요. 예. 죽어서도 하나님이 약속한 그 땅에 묻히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믿음이죠. 예. 죽으면 끝이죠. 아니에요. 죽더라도 나의 그 육신은 하나님의 언약한 땅에 묻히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영원토록 붙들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믿음이죠. 아멘. 자, 이 굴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아브라함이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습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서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예. 이제 마지막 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예. 이 말 속에 이제 뭐 사실 라헬을 많이 사랑했는데 레아가 이제 먼저 결혼했잖아요. 그래서 이 야곱이 이제 그 하나님의 섭리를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예. 나도 레아를 그곳에서 장사하노라. 여러분, 이게 우리가 이제 이 야곱의 마지막 고백 속에서 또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하나님의 그 섭리에 대해서 순응하는 것, 순종하는 것, 그것을 따라가는 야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죽음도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죠. 예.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들이는 이들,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진정한 평강이 있는 거죠. 아멘. 이것이 이제 삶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지혜들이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야곱의 예언과 야곱의 죽음, 그리고 12 아들들에 대한 야곱의 축복들을 저희들이 오늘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에 포도주와 그리고 우유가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가지가 샘 곁에 무성한 가지처럼 우리의 가지가 담을 넘게 하여 주옵소서. 바라옵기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복주시고 그 복주심이 하늘에서 복과 아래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을 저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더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축복이 우리 부모의 세대에 내려주신 축복보다 갑절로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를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분량이 더욱더 넓어지게 하시고 깊어지게 하시고 길어지게 하시고 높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내일은 수능일이에요. 저희 교회에서 이제 수능을 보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영진 학생과 그리고 정윤지 학생이 수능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들이 그 가정들 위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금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샬롬.